갈보리교회 창립 40주년 기념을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여기까지 온 것은 먼저는 하나님의 은혜고 특별히 갈보리교회 성도 여러분들의 헌신적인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초창기 때부터 갈보리교회에 관심을 가지고 도와주신 김해종 감독님께 감사드리고 또 감사님 데이비드 핀치 감사님과 여러 감사님들에게 감사드립니다. 쇼운 감독님에게도 감사드리고 여러 감독님들에게도 감사드립니다. 제 목회 19년 동안 갈보리교회에서의 목회 기간은 제가 잊을 수 없는 길이 길이 기억되는 아름다운 목회 기간이었습니다. 제가 한국에 와서 가끔 텔레비전을 보게 되면 갈보리교회 출신들이 여러 차례 등장하는 모습을 봅니다. 그만큼 갈보리교회가 미국만이 아니라 한국 사회에도 끼치는 영향이 그만큼 크다는 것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지구촌 시대입니다. 앞으로 갈보리교회가 더 많은 인물들을 키워내는 교회가 되기를 바라고, 특별히 중국 선교에 남겨놓은 갈보리교회 발자취는 중국 교회사에 기록될 정도로 큰 영향력을 끼쳤습니다. 모두 여러분들의 기도 덕분이고 새로 부임하신 도상훈 목사님을 중심으로 더 부흥되어 미국만이 아니라 세계 선교에 큰 역할을 감당하는 그런 갈보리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